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의 공부 바로 들어갈게요. 오늘은 칠 회부터 십일 회까지 총 복습 들어갑니다. 자, 여기 A와 B의 대화가 있어요, 여러분. 자, 상상력을 발휘하면서 한번 이들의 대화 들어봅시다. A가 먼저 활짝 웃으면서 말해요. 나 어때? 음. B가 너 예뻐. 그랬더니 A가 나 사랑해? 헉, 갑자기 B가 급 정색을 하더니 나는 너를 안 사랑해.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나서 미안해. 사과했죠? 그랬더니 A가 아니야. 자, 여러분, 우리 이 문장들 어때요? 중국어로 머릿속에 싹 스쳐 지나갔나요? 음, 그럼 우리 하나하나 다시 복습해 볼게요. 자, 먼저 활짝 웃는 A가 나 어때? 라고 했어요. 자, 중국어로 어떻게 하죠? 나는 我, 어때는 怎么样, 그쵸? 자, 我怎么样? 어, 이거 이제 입에 착 달라붙으셨어요? 저랑 같이 두 번 읽어볼게요. 같이 해요. 시작. 我怎么样? 한 번 더. 我怎么样? 잘하셨어요. 자, 그랬더니 B가 빙그레 웃으면서 어, 너 예뻐 라고 하네요. 그쵸? 예뻐 여러분 기억나요? 예뻐는 漂亮. 그쵸? 자, 볼까요? 중국어로 你很漂亮 했던 거 기억나시죠? 음, 漂亮 예쁘다. 그쵸? 亮은 경성, 漂는 사성. 그쵸? 漂亮,漂亮. 음, 그리고 형용사 앞에 습관적으로 很 붙었어요. 你很漂亮. 자, 같이 읽읍시다. 두 번 시작. 你很漂亮. 한 번 더. 你很漂亮. 자, 우리 이 표현 배울 때 너 멋져. 你很帅. 너 귀여워. 你很可爱. 기억나세요? 기억 안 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복습해 주세요. 자, 그랬더니 A가 어, 눈이 뿅뿅 하트로 변하더니 나 사랑해? 라고 물어봤어요. 그쵸? 자, 나 사랑해 이 말은 너 나를 사랑해 이 말이죠. 그래서 어떻게 중국어로 你爱我吗 했어요. 그쵸? 자, 의문, 어, 의문문을 쓸 때는 마지막에 마 붙였던 거 기억나시죠, 여러분? 你爱我吗? 그쵸? 자, 두 번 읽어봅시다. 시작. 你爱我吗? 한 번 더. 你爱我吗?
네, 그랬더니 B가 이렇게 표정이 급 어, 어두워지더니 나는 너를 안 사랑해 라고 했어요. 자, 여러분 안 빼고 먼저 나는 너를 사랑해 먼저 볼게요. 나는 중국어로 我, 사랑해는 I, 너는 你, 그쵸? 我爱你, 나는 너를 사랑해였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안 사랑해니까 우리 어떻게 얘기했더라? 기억나세요? 그렇죠. I, 사랑해 앞에 안이라는 不 넣어서 我不爱你 했어요. 나는 너를 안 사랑해. 그쵸? 자, 같이 읽어요. 두 번 시작. 我不爱你. 한 번 더. 我不爱你. 음, 자, 그러면서 이 사람이 어, 사랑하냐고 물어봤는데 안 사랑한다고 했으니까 미안할 거 아니야. 그쵸? 미안해 라고 사과해야 돼요. 우리 이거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미안해 중국어로 어떻게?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对不起. 그쵸? 对不起. 자, 不가 경성. 그쵸? 对는 사성. 对不起. 오케이? 자, 두 번 시작. 对不起. 한 번 더. 对不起. 음, 미안해. 에 대한 대답은 아니야. 괜찮아. 어, 이거 기억나요? 关系. 그쵸? 没关系. 관계없어. 괜찮아. 没关系. 자, 두 번 시작. 没关系. 한 번 더. 没关系. 자, 여러분 어때요? 우리 이런 짧은 대화도 이제 중국어로 다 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쵸? 혹시 어, 지금 했던 내용들 중에 조금 어, 헷갈리는 부분 있네요 하시는 분들은 어, 다시 우리 배웠던 그 영상들 다시 찾아가셔서 다시 복습해 주세요. 음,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 열심히 어, 복습 많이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다른 대화를 한번 볼게요. 자, 여기 A가 있어요. 방긋 웃으면서 선생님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하네요. 그쵸? 그랬더니 B가, 어, B가 선생님이겠죠? 선생님은 안녕 음, 인사해 주셨어요. 자, 그랬더니 A라는 학생이 잘 지내시죠? 라고 안부를 물어봤어요. 그쵸? 선생님이 방긋 웃으면서 응, 나 잘 지내 라고 물어보고는 학생한테 너는 어떠니? 라고 물어봐요. 그랬더니 학생이 어, 표정이 어두워지더니 잘 못 지내요. 그러네요. 그쵸? 음, 중국어가 어려운가 봐요. 두 살 중국어를 <laughs> 나. 자, 그러면 우리 음, 이 대화 내용 중국어로 한번 볼까요? 자, 처음부터 다시 봅시다. 방긋 웃는 학생이 선생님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했어요. 그쵸? 자, 안녕하세요. 이거 안부를 묻는 말인가요? 아니면 인사말인가요? 인사말이죠? 자, 선생님은 중국어로 老师, 안녕하세요는 중국어로 你好. 그쵸? 그래서 老师你好. 그쵸? 자, 여기서 제가 말씀드렸죠? 老师하고 你는 의미상 같은 말이니까 你가 빠져도 된다. 음, 그런데 우리 여기서는 있는 걸로 한번 연습해 봅시다. 자, 저랑 같이 두 번 읽어요. 시작. 老师你好. 한 번 더. 老师你好. 자, 이거 시 발음 음, 아직도 어려우신 분들은 연습 더 많이 하셔야 돼요. 스 아니고 시, 스 아니고 시, 그쵸? 자, 이번에 선생님이 대답해 줘야 될 차례죠? 안녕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어 안녕 하고 인사 해주셔야 되네요. 你好, 그쵸? 자, 두 번 시작. 你好. 한 번 더. 你好. 음, 자, 여기까지는 단순한 인사였어요. 자, 이번에 학생이 어, 또 이렇게 장난스러운 표정으로 잘 지내시죠? 하고 안부를 물어보네요. 그쵸? 음, 잘 지내시죠? 라는 안부. 你好吗? 자, 여기 마 붙으면 여러분 맨 끝에 마 붙으면 질문글, 그쵸? 이건 질문하는 문장. 뭘 질문했다? 선생님의 안부를 질문했다. 너 좋냐? 라는 뜻이잖아요. 그쵸? 선생님 잘 지내요? 라는 뜻입니다. 자, 두 번 시작. 你好吗? 한 번 더. 你好吗? 자, 이번에 선생님이 대답해줘야 될 차례예요. 안부를 물었으니까 방긋 웃으면서 응, 나 잘 지내. 나 좋아. 라는 뜻이죠. 자, 어떻게 대답해요? 그렇죠. 我很好. 그쵸? 자, 이거 우리 연습 많이 한 거니까 바로 두 번 시작. 我很好. 한 번 더. 我很好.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 물어봐요. 선생님이 이렇게 웃으면서 너는 어떠니? 라고 물어볼 거예요. 자, 너는 중국어로 你, 어떠니는 중국어로 怎么样? 그쵸? 그래서 你怎么样? 음, 你怎么样? 너 어떠니? 어, 이 말은 일 번 의견을 묻는다. 그쵸? 나 빵 먹을 건데 넌 어때? 라는 의견. 두 번째, 너 요즘 어때? 라는 안부. 그쵸? 이거 기억나시죠? 자, 두 번 읽읍시다. 시작. 你怎么样? 한 번 더. 你怎么样? 그랬더니 학생이 울먹울먹한 표정으로 잘 못 지내요. 그쵸? 저 잘 못 지내요. 이렇게 얘기하네요. 조금 전에 선생님은 잘 지내. 我很好 했어요. 그쵸? 그런데 잘 못 지내요. 나 안 좋아요. 그쵸? 我不好. 음, 기억나세요? 자, 두 번 시작. 我不好. 한 번 더. 我不好. 잘하셨어요. 자, 여기까지 복습 들어갔고, 자, 마지막 복습 한 번만 더 볼게요. 자, 또 다른 대화입니다. 상상력을 키우면서 대화를 들어보세요. 자, A가 말해요. 밥 먹었어?
B가 응, 먹었어. 음, 밥을 먹고 들어왔어요. 그쵸? 밥을 먹고 들어왔더니 A가 축하해 이렇게 얘기하네요. 뭔가 좋은 일이 생겼나 봐요. 그쵸? B가 식사하러 나갔다 온 사이에 뭔가 좋은 일이 생겼대. 그래서 축하해 라고 인사하니까 B는 어, 이미 알고 있었어. 고마워 라고 얘기해요. 그쵸? 고마워. 그랬더니 A가 히히, 별 말씀을. 아니야. 그쵸? 자, 우리 이 대화 음, 중국어로 한번 볼게요. 우리 이제 다 할 줄 아는 중국어예요. 자, A 먼저. 밥 먹었어? 어, 식사하셨어요? 어떻게 하더라? 자, 들려주세요. 시작. 잘하셨어요. 你吃饭了吗?你吃饭了吗? 그쵸? 자, 吃 발음 츠 아니고 吃, 츠 아니고 吃. 음, 그리고 판 아니고 판, 그쵸? F 발음이에요. 자, 두 번 시작. 你吃饭了吗? 한 번 더. 你吃饭了吗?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 B가 말하죠? 밥 먹었어. 그쵸? 어, 밥 먹었어. 자, 누가 밥을 먹었다는 소리? 내가 밥을 먹었다는 소리. 그러니까 我吃饭了 하면 돼요. 맞아요? 어, 기억나시죠? 자, 질문하는 거 아니니까 마 맨 뒤에 필요 없고, 그쵸? 밥 먹었어. 과거니까 了 붙어줬다는 거. 자, 우리 다 배운 내용. 시작. 저랑 같이 두 번 시작. 我吃饭了. 한 번 더. 我吃饭了. 자, 그랬더니 축하해, 어, 축하해. 뭐 생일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축하해 라고 인사하네요. 자, 축하해 중국어로 恭喜恭喜. 그쵸? 恭喜恭喜. 자, 두 번 시작. 恭喜恭喜. 한 번 더. 恭喜恭喜. 음, 자, 恭喜恭喜 중복되는 거 뒤에 거 빼고 你 넣어서 恭喜你 해도 된다. 네, 기억나실 거예요. 자, 그랬더니 B가 빙그레 웃으면서 고마워 하네요. 고마워 중국어로. 그렇죠. 谢谢. 그쵸? 谢谢. 자, 두 번 시작. 谢谢. 한 번 더. 谢谢. 응, 자, 여기도 谢谢你 해도 된다는 거. 그쵸? 그리고 중복되니까 뒤에 있는 애 빼고 谢你 해도 의미가 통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랬더니 고마워 하니까 A가 이렇게 장난스러운 표정으로 별 말씀을. 자, 아니야, 괜찮아, 별 말씀을 중국어로 不用谢.
不用谢. 자, 두 번 시작. 不用谢. 한 번 더. 不用谢. 자, 여러분 잘하셨어요. 이렇게 해서 우리 칠 과부터 십일 과까지 배운 내용들 총 복습 들어가 봤어요. 어때요, 여러분? 어, 좀 입에 덜 익은 표현도 있고, 아, 이제는 확실하게 알겠는 표현도 있죠? 잘 안 되는 표현들만 여러분 더 열심히 복습해 주셔야 됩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요. 이름이 뭐예요? 라고 물어보고 제 이름은 땡땡땡이에요 라고 대답하는 방법 한번 배워볼게요. 자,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再见.